여러분 혹시 마지막으로 항복해 보신 적이 언제입니까? 아, 나 안 됩니다. 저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내가 졌습니다. 라고 인정하고 항복해 보신 적이 언제이십니까? 이제 제가 수요일마다 이제 저희 교역자들과 함께 농구를 점심시간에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 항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저희가 지고 있어도 뭐 우리가 졌다, 항복한다 이런 마음은 잘 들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이 잘 항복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졌다는 사실을 패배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흰 수건을 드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고 남자답지 못한 일이라고 우리 대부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 가장 능력 있는 모습 중에 하나가 항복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를 완전히 내어드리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 내가 졌습니다. 나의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졌습니다. 이 기업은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 주십니다. 완전히 맡길 때 기쁨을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어제 저희 명성교회에서 이제 교역자들끼리 몇 개 교회의 교역자들과 저희 교회의 목회자들 그리고 사모님들 몇 분과 함께 저희가 어저께 용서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용서 사역을 하시는 용서의 이분의 용서는 Forgiving Forward라고 정확하게 이분의 언어를 번역하자면 미리 용서인데 이거를 번역하시는 분이 한국적인 개념에서는 이거보다는 내리 용서가 더 어울린다라고 해서 내리 용서라는 제목으로 책도 나왔는데 이분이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저희가 굉장히 많은 도전을 받고 아주 새로운 쪽으로 눈이 많이 열리고 저도 굉장히 큰 자유함을 얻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이분을 초청하신 분이 누구냐 하면 원천 침례교회를 섬기시는 김요셉 목사님입니다. 이분도 저처럼 아버지가 유명하신 분이죠. 김장환 목사님 아들인데 이분은 완전 미국 사람이면서 완전 한국 사람입니다. 저는 이분과 얘기를 나누고 있으면 굉장히 미묘한 감정이 듭니다. 분명히 얼굴은 미국 사람인데 얼마나 완전 한국 사람처럼 얘기하고 있으니까 되게 이상합니다. 또 영어도 완벽하게 하시는, 뭐 어머님이 미국 사람이니까 또 영어도 완벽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이분이 안식년에 2019년에 20년인가 코로나 전에 미국에 가서 잠시 머물 때 이 히블 목사님 부부의 용서 세미나를 통해서 지금까지 받았던 여러 가지 용서들, 여러 가지 상처들에 대해서 치유함을 얻게 되었고, 특별히 사모님이 많이 회복이 되시면서 이 목사님 사역을 좀 한국에 소개하고 싶어서 긴 시간을 기다린 다음에 이제 드디어 오시게 되었는데, 아무튼 저희 목회자들이 좀 이러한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몇 교회의 목회자들이 모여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처음에 저한테 이 소개를 해주시면서 김하나 목사님이 좀 통역을 했으면 좋겠다. 본인은 좀 통역을 자주 했으니까 힘드니까 좀 목사님 통역하시라고. 제가 보니까 저도 통역을 하자니 저도 은혜 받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영어를 잘하시는 부목사님들 몇 분이 계시니까 그분들에게 맡겼어요. 그랬더니 김요셉 목사님이 또 그럴 바에 그냥 내가 하겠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4시간을 넘게 통역을, 얼마나 여러분 통역이라는 게 양쪽에 집중해야 됩니다. 듣는 것도 집중해야 되고 말하는 것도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일인데, 아무튼 어제 저는 통역을 안 하고 김요셉 목사님이 통역을, 그 훌륭한 통역을 하시는데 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에 내어드림의 원리 하나를 깨달았어요. 나보다 훌륭하신 분에게 맡기면 엄청 자유합니다. 나보다 잘하시는 분에게 일을 드리면 기쁨이 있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편합니다. 저보다 훨씬 영어도 잘하시고 능력 있으신 목사님이 통역을 해주시니 제가 얼마나 자유하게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제가 없을 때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면 저는 엄청 자유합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납니다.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보다 훌륭한 분에게, 나보다 뛰어난 분에게 맡기는 자유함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우리는 우리보다 뛰어나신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맡기는 겁니다. 근데 왜 염려하십니까? 나보다 훨씬 훌륭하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인데 왜 자꾸 우린 그것을 주저합니까? 오늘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믿으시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보다 못한 사람에게 맡기면 맡기는 순간부터 걱정입니다. 여러분, 펄펄 끓는 된장 그릇을 4학년짜리 아이에게 식탁에 가져놓으라고 맡기면 마음이 편하십니까? 아니죠. 맡기는 순간부터 걱정이죠. 딜까봐, 떨어뜨릴까봐, 문제가 생길까봐, 큰일 날까봐 걱정입니다. 우리가 나보다 못하는 사람에게 맡기면 그 순간부터는 자유함이 없습니다. 아, 이거를 잘할까, 망칠까, 어떻게 할까. 그러나 나보다, 아니, 비교할 수 없죠. 이거는 뭐 나보다 훌륭하다는 말이 모욕적인 말입니다. 하나님께는 나보다 훌륭하다는 표현을 쓸 수 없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쓰자면 나보다 훌륭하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얼마나 큰 자유의 경험입니까? 여러분, 식당 가서 걱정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식당 가면은 나보다 요리를 잘하는 분에게서 음식을 받아 먹는 겁니다. 물론 돈은 내야 되지만 얼마나 그것이 자유합니까? 내가 훌륭한 사람들 모아놓고 요리하면 그게 얼마나 큰 부담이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 맡기는 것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맡기는 게 그래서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으면 맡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보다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신 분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어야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항복할 수 있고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나보다 훌륭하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여기 주님의 정체성이 나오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그냥 예배 시간에 모여서 어디 앉으셔서 예배를 한번 드려봐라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뭐 제사상 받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신 하나님, 지금도 움직이시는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그래서 주님 우리의 목자시잖아요. 내가 양인 것을 알고 나를 맡길 때 내가 어디를 가야 풀을 먹을 수 있을까? 의심하지 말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시고, 내가 어딜 가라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을까? 너무 힘들게 고민하지 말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 어렸을 때는 우리 말도 잘 듣고 잘 크지만 점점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공부 좀 시킬 수 있고 맛있는 것 좀 사 먹일 수 있고 해줄 수도 있고 좋은 거 입힐 수도 있지만 우리 아이가 잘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 아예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의 부모에게 맡기게 하신 겁니다. 울음소리가 나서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을 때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나일강에 악어가 있어요, 없어요? 악어가 갑자기 뭐 100년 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까? 악어는 가장 오래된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 나일강은 악어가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 갈대 상자에 맡겨서 나일강에 보냈을 때 뭐가 그러면 악어 금방 먹어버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맡기잖아요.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긴 겁니다. 맡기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요게벳이 결국은 자기 젖을 먹여서 모세를 키우지 않습니까? 저희 집에 저희 아내의 취미 중에 하나가, 버릇 중에 하나가 뭐 중요한 게 있으면 꼭 써가지고 붙여놔요. 그래서 저희 집은 덕지덕지 뭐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화장실 가면 뭐가 그렇게 많이 붙어 있는지, 교인들 기도 제목도 붙어 있고 말씀도 붙어 있고, 제가 오래된, 아주 오래된 포스트잇이 하나 있는데 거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우리 아이들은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 맡긴다. 이걸 믿음 같죠? 믿음이 아니라 너무 힘들어서 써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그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길고 길었던 일제강점기가 미국이 핵폭탄을 히로시마에 떨어뜨리고 비로소 끝났습니다. 일본이 항복했습니다. 완전히 항복했습니다. 항복할 때 전쟁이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항복할 때 하나님이 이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깁니다. 모든 것이 끝나는데 누가 이기냐면 하나님만 이긴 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항복을 끌어내신 다음에 이야, 내가 널 이겼어, 신나, 그렇게 하십니까? 아닙니다. 항복할 때 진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때부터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도 항복하지 않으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뜨리시는 겁니다. 우리를 이기시는 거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작사자로 유명한 뉴튼 목사님이 있습니다. 존 뉴튼이죠. 이분은 상선을 운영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라서 어려서부터 배를 탔고, 그러다가 그 당시에 가장 많은 이득을 남기는 노예 무역에 뛰어들었습니다. 서아프리카, 가나 같은 곳에서 노예를 모아서, 가나, 제가 지난 5월 달에, 4월 달에 가나에 다녀왔는데, 제가 그때 가지 못했던, 우리 팀들은 다 갔지만 저는 늦게 도착해서 못 갔는데 노예 섬을 갔습니다. 노예 섬이 참 비참한데 지하 감옥의 노예들을 겹겹이, 노예들을요 무슨 샌드위치 쌓듯이 쌓아놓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죽으면 빼내고. 근데 거기가 어디냐면 교회 밑이에요. 교회 위에서는 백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밑에서는 던전이죠. 지하 감옥에 노예들을 가두어 놓고 그들을 이제 때가 되면 보내는 그 일을 존 뉴튼이 한 겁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죠. 하지만 1748년에 그가 아프리카 서해안에서 영국으로 올라갈 때 큰 풍랑을 만납니다. 도저히 내가 이길 수 없는 풍랑. 그렇게 오래 배를 타고 그렇게 큰 배를 타고 있었지만 감당할 수 없는 풍랑을 만나고 그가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완전히 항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목사가 되고 그 다음에 윌버포스라는 젊은 정치인에게 멘토링을 하면서 윌버포스가 영국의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는 바로 그 일을 존 뉴튼이 하게 됩니다. 뉴튼이 하나님께 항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긴 게 아닙니다. 뉴튼이 이긴 겁니다. 이게 바로 내어드림의 귀한 역사입니다. 우리를 내어드릴 때 우리가 승리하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서 항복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순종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항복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내가 100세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내 소유에 대해서 항복했고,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온 땅 가운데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만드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려서 출애굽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항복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울 같은 사람은 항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이 두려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나를 죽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신 것을 두려워했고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다윗을 죽여야 되는 거죠.
만약에 사울이 다윗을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이제 왕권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윗에게 갔을지라도 여러분, 사울의 집안이 복되고 은혜롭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사울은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도 죽고 그의 아들도 죽고 너무나 슬픈 일들이 그의 가정에 일어나게 됩니다. 순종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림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순종의 클라이막스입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항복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이 항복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도 함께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아주 실제적인 항복의 예를 여러분께 드릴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이 주일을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일을 섬기는 것. 왜냐하면 주일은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세상의 방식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그런 날이며 행위들입니다. 세계가 돌아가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일해야 돈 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주일날 일하기를 거부합니다. 열심히 일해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산다는 것을 우리는 주일을 통해서 선포하는 겁니다. 세상은 더 일하는 사람이 더 잘 살고 더 쉬는 사람이 편하죠. 우리 이 모든 것을 다 거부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일이 쉬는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쉬는 것을 거부하고 주일날 아침 일찍 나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섬기고 저녁 늦게까지 주님 안에 거하죠. 그러나 그것이 그냥 소파에 앉아서 편하게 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쉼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통해서 자꾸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방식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이 안식일은 저항이다. 안식일은 저항이다. 여러분, 항복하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는 항복하는 것이 지는 것이고 손해보는 것이고 끝난 것이지만 우리 주님 안에서는 항복하는 것이 시작이고 승리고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을 쓰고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베드로 전서는 누가 썼을까요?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일날도 나눈 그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성장해서 얼마나 더 풍성해져서 이 글을 쓰고 있는지 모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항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나를 맡긴 사람입니다. 자기가 끌고 가던 삶 속에, 자기가 물고기 잡던 삶 속에, 자기가 인생을 개척하던 삶 속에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께 자기를 내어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칼로 베드로를 정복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과 회복의 은혜로 베드로의 항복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칼을 들이밀고 너 항복할래 안 할래? 그게 아니라 사랑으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완전히 항복한 겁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래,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가 주님의 사랑 앞에서 항복했을 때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리고 순종하는 제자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베드로는 모든 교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5장에 이제 누가의 팀은 누굴까요? 바울이에요. 누가는 바울과 계속 다녔고, 그렇기 때문에 누가의 관점에서 베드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15장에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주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 아닙니까? 야고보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베드로가 모든 것의 중심에 있습니다. 베드로는 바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항복하고 내려놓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승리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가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사람들 앞에서 높아지는 것이 절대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나를 지킬 때 내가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다 내가 낮아질 때 주님께서 높게 해주시고, 내가 나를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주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을 철저하게 내어드리시길 축복합니다. 나보다 비교할 수 없이 훌륭하신 하나님께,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십시오. 자꾸 내가 나를 붙잡고 걱정과 근심 속에 살아가지 마시고, 우리를 선하게 돌봐주신 우리 목자 예수 그리스도께 삶을 맡기시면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여러분의 나라를, 우리 나라를 맡기고 여러분의 가정을 맡기시고 기업을 맡기시고 생각과 마음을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돌봐주실 줄로 믿습니다.